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대회에서 여러 번 우승한 전문가 최홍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 일 점 이 퍼센트 상승, 코스닥은 무려 이 점 오 퍼센트 상승으로 이야, 오늘까지 증시가 뜨거웠습니다. 자, 월요일에는 물론 지옥을 보긴 했지만 화수목금 꽤나 회복하는 모습 나타내 진짜 너무나도 다행인데요. 자, 그런데 차트를 보면 아직까지도 좀 갈 길이 먼 게 좀 쇼크긴 하죠. 자, 삼성전자가 힘을 못 내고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다음 주에는 삼성전자가 팔만 전자 터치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은 쭉 올라와서 드디어 이 갭하락으로 시작한 시점까지 올라오긴 했습니다. 과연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오늘 에코프로비엠이 무려 칠 퍼센트나 급등을 하며 이차전지 주주 여러분들 깜짝 놀라셨을 텐데, 자, 그 이유가 뭔가 하고 봤더니 어제 미국 증시가 급등을 했는데 그 이유는 고용지표가 개선안이 되면서 그러다 보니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이 줄어들며 실제로 이렇게 데이터를 보면 예상했던 것보다 이렇게 소폭 낮게 나온 것으로 이러한 기대감이 많이 작용이 되면서 급등을 했고, 그리고 티에스엠씨 실적이 공개가 되었는데 칠월 매출이 증가하며 에이아이 칩 여전히 강하다, 역시 강하다, 엔비디아 실적도 좋을 것 같다 라는 소식으로 미국 증시의 훈풍이 불어와서 우리나라 증시 또한 좋은 흐름을 보였고요. 자, 그리고 수도권 그린벨트 해제 이러한 소식이 나오면서 건설주가 쭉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났고, 자, 그리고 이 에코프로그룹은 이동채 전 회장 광복절 특사 이러한 이야기가 나오며 주가 급등에 성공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의 현재의 상황은 바닥에서 조그만한 호재가 나와도 급등이 나오는 단 하루 만에 또는 이틀에서 삼 일 만에 두 배 이상 우습게 올라가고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급등하는 이러한 종목들, 테마주라는 이 몇몇 이슈가 되는 가장 바닥에 있는 가장 바닥에 있는 많이 떨어져 있는 종목들, 이때 세력들이 매수해서 급등시키고 있을 때 우리가 이때 매집해서 계좌를 복구를 시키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자, 그래서 제가 콜라 주식 오늘의 급등주 비공개방을 제가 개설을 했잖아요. 제가 여기 텔레그램 방에서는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수익 챙길 수 있게 운영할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저는 조작 같은 거 하지 않습니다. 자, 날짜와 시간과 종목명 전부 다 투명하게 공개, 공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여러분들 부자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불찰주야로 잠도 안 자고 삼천 개가 넘는 종목 중에 종목 추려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으로 미리 말씀드렸던 가장 바닥에서부터 상한가로 직행할 수 있는 추가 상승 여력이 더 분명히 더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렸던 에스지 종목, 제가 칠월에서부터 말씀드리고 팔십칠 퍼센트 급등했어요. 확인 한번 해볼까요? 자, 제가 칠월부터 말씀을 드리고 지금 현재 팔십칠 점 팔삼 퍼센트 급등. 그리고 이 셀리드 종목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과 함께 확인을 해보자면 가장 바닥에서부터 이십구 퍼센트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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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한가 사 연상 단기간에 무려 백칠십일 퍼센트 폭등. 제가 말만 하면 전부 다 폭등. 자, 그리고 또 어떠한 종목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셀리드 종목, 에스 종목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고, 제가 퀀타매트릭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야, 제가 이때, 제가 정확히 제가 이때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이때 말씀을 드리고 상한가, 상한가, 상한가 이연상 조정 받았지만 조정 이후에도 상한가 갔어요. 단기간에 무려 백이십일 퍼센트 초급등을 했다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 엄청난 상승 랠리, 단기간에 이 세 종목으로만 하더라도 육백육십오 퍼센트 대폭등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말로만 떠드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다라는 거고, 그래서 저 믿고 따라오신 분들 부자 되실 수 있다. 계좌 복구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니까요. 자, 그래서 앞으로 이러한 종목, 미친 듯이 가는 종목, 에스지, 퀀타매트릭스, 그리고 셀리드, 이러한 종목들 좀 빠르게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제가 안내를 해드릴 거고, 콜라주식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 아주 간단해요. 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구일사 칠육일구 번으로 숫자 이라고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구독자 전용 비공개방 텔레그램방 링크를 지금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 이 땡땡땡땡 종목 올 한 해 열 배 이상 올라갈 거고요. 오 년 이내로 오십 배가 올라갈 종목이다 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땡땡땡땡 종목 제 무료 텔레그램방에 공개를 해놨어요. 자, 올 연말에 제가 이 종목을 공개를 할 건데 열 배 이상 오른 거 보고 이미 다 올라가고 나서 울고 불고 해도 소용없다. 기회가 있을 때 미리미리 사셔라, 미리미리 매집하셔라 라는 거예요. 자, 저만큼 종목 잘 뽑는 사람 있습니까? 제가 간다라면 가는 거 아시죠? 자, 제가 작년, 재작년에 밀고 있었던 종목 어떻게 됐습니까? 금양 이천 퍼센트, 에코프로 이천 퍼센트, 포스코홀딩스 백삼십 퍼센트. 자, 나는 금양 놓쳤다, 에코프로 놓쳤다, 포스코홀딩스도 놓쳤다. 아직 한 발 남았다라는 거예요. 자, 늦었다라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법입니다. 자, 아시죠? 자, 이 땡땡땡땡 종목 이미 다 공개를 해놨고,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구일사 칠육일구 번으로 간단하게 숫자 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 안내 텔레그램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팔월 십이일 월요일 시초가에서부터 제가 예상할 수 있는 급등주 종목을 또 제가 미리 뽑아놨기 때문에 분명히 이 종목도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이에요. 자, 내일부터 급등할 수 있는 종목 궁금하다, 저를 믿고 따라오실 분들은요, 지금 바로 공일공 팔구일사 칠육일구 번으로 숫자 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만든 구독자 전용 비공개방 텔레그램방 링크를 지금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내일은 또 어떤 종목이 많이 오를 수 있을지 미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급등할 수 있는 추천 종목과 꼭 알아야 할 핵심 뉴스 첫 번째. 자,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재유행 조짐을 보이면서 진단키트 기업들이 다시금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코로나는 최근 오미크론 변이 유행과 함께 다시 증가하고 있고 실제로 질병관리청이 전국 이백 병상 이상 병원급 표본 감시기관 이백이십 곳을 대상 조사 결과 코로나십구 입원 환자가 지난달 첫째 주 구십일 명에서 마지막 주 사백육십사 명으로 즉 다섯 배 이상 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코로나십구 관련주 더 큰 상승 기대해봐도 좋다. 자, 그래서 제가 보는 관련주로는요. 피씨엘, 진매트릭스, 녹십자 엠에스, 케이엠, 오상헬스케어, 미코바이오메드, 바이오스마트, 클리노믹스, 화일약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엠폭스, 옛날 명칭으로는 원숭이 두창이 아프리카를 중심으로 확산되자 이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전문가를 소집해서 최고 수준의 보건 경계태세를 다시 선언할지 검토하기로 선언했습니다. 자, 또한 테워드로스 더블유에이치오 사무총장도 유엔 제네바 사무소에서 열린 이 브리핑에서 국제보건규약 긴급위원회를 가급적 빨리 소집을 해달라며 엠폭스에 대한 조언을 얻겠다라고 밝힌 만큼 우리는 엠폭스 관련주 무조건 눈여겨보자. 자, 그래서 제가 보는 관련주로는요. 씨젠, 휴마시스, 진원생명과학, 한국비엔씨, 에스엘에스바이오, 셀리드, 나노엔텍, 랩지노믹스, 에스디바이오센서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국내 조선 삼 사의 수주잔고가 이백조 원에 육박하며 이 조선업의 초호황기로 불렸던 이천칠 년에서 이천십 년 이후에 올해 최대치를 달성했습니다. 자, 이는 십오 년 만에 슈퍼사이클에 진입을 했다라는 거기 때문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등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 수요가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는 반면 철강 등 원재료 가격은 떨어져 호황기를 더욱더 부추기는 점 또한 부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조선 관련주 무조건 잡고 가자. 자, 그래서 제가 보는 관련주로는요. 에스티엑스중공업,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에이치디 현대미포, 오리엔탈 정공, 성광벤드, 태광, 국영지엔엠, 웰크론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성장 가능한 내일 바로 급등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나는 종목이 좋은 거는 알겠는데 나는 이거를 언제 매수를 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어렵다. 그리고 나는 딱 한 종목만 받아서 매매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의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구일사 칠육일구 번으로 숫자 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딱 한 종목만 선별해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제가 문자로 남겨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올해 저를 만난 모든 분들이 부자가 되셨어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무조건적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자, 올해 제가 일억 만들기, 여러분들 일억을 벌게 해드렸던 바닥 매집주, 세력 매집주로 상반기에만 부자 되신 분들 어마어마하게 많고, 상반기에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천 퍼센트 수익 안겨드렸어요. 그 이상입니다. 그것도 바닥 매집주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매일매일 다음날 단타할 수 있는 종목은 미리 매수는 얼마에 하셔라, 매도는 자율이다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 종목마다 매일매일 수익이 났어요. 이거 무료로 드리는 사람 있습니까? 자, 한 달에 수익 오백 퍼센트, 한 달에 일억 프로젝트에서 일억 이상 버신 투자자분들 수두룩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자, 그리고 제가 작년에 드렸던 그저 그런 종목이 아니라 메이저 큰 손들이 매집하는 적이 있는 비밀 종목, 제가 이거 정말 어렵게 찾은 종목 그냥 드린 거예요. 제가 이 종목을 보여드릴게요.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이 종목 작년 십이월에 드린 종목이에요. 자, 바닥 매집주, 세력 매집주가 뭐냐면, 자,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움직임이 없어요. 즉 상승장, 하락장 관계가 없다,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자, 관계가 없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자, 이러한 세력들의, 이런 큰 손들의 매집한 흔적을 찾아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러한 세력의 매집 흔적을 찾아내는 게 쉽지가 않다라는 거고, 제가 하는 일이 이러한 세력의 매집 흔적을 찾아내서 발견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종목을 제가 찾아서 무료로 알려드리는 거다. 자, 이런 거 오르면 여러분들 수익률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이상입니다. 자, 제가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화면 보이실 거예요. 이 종목 또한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이 종목은요, 제가 작년부터 강조드린 종목이에요. 자, 십일월부터 올랐어요. 자, 사천 원이었던 주가가 삼만 팔천오백오십 원까지 칠백사십 퍼센트. 자, 그래서 제가 세력 매집주, 바닥 매집주, 바닥 매집주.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 거고, 우리는 가장 이렇게, 가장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미친 듯이 갈 수 있는 종목을 미리 잡고 가보자 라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실 수 있다. 바닥 매집주라는 게 이런 겁니다. 자, 제주반도체 칠백사십 퍼센트 이렇게 올랐고, 자, 보이시죠? 이 종목 또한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다 제가 드린 종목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런 게 바로 바닥 매집주다라는 건데, 큰 손들이 이렇게 조용히 매집을 하는 종목이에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마지막 한 종목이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아직 터지지 않았어요. 제가 진짜 이 종목 찾는데 오래 걸렸습니다. 제가 이 종목 무료로 알려드릴 거예요. 자, 우리 이천이십사 년도 마지막 정말 인생을 바꿔드릴 종목, 현재 한 번, 두 번, 세 번, 아직 터지지 않았어요. 자, 이거 여러분들 믿기지 않으시죠? 그냥 한번 믿져야 본전이니까 구경이라도 하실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한번 줘보세요. 여러분들 구경이라도 하실 수 있어요. 지금 이거 문자로 받아마라 고민하고 계시죠? 뭘 고민하십니까? 무료 나눔인데. 여러분들 이거 무료로 받으시는 거예요. 돈 드는 거 아닌데 고민하시느라 종목 안 받으신 분들은 나중에 제 방송 보고 남들 십억 벌 때 오천 퍼센트 올랐을 때 여러분들 또 땅을 치고 후회하시는 거예요. 매매는 각자 선택이니까 그거는 각자 여러분들의 마음인 거고, 이 종목 한번 확인이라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문자 한번 보내보세요. 이거 진짜 어떻게 되나? 제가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드립니다. 제가 이 종목 어렵게 찾은 이 종목 여러분들에게 드릴 히든 종목입니다. 자, 와이더 플래닛, 제주반도체, 씨씨에스 똑같죠. 드디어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에 거래량 크게 한번 터졌고 움직임 없이 올해 들어서 매집봉 크게 한번 터졌어요. 이거 조만간 간다라는 거예요. 지금 저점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하다. 자, 제가 여러분들 미친 듯이 돈을 벌게 해드릴 히든 종목, 올해 마지막 종목이에요. 자, 이거 받으실 분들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팔구일사 칠육일구 번으로 숫자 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지금 바로 이 종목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인생을 바꿔드릴 마지막 종목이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본론으로 들어와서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에코프로 이천이십육 년을 기준으로 어떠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valuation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에코프로는 구조상 에코프로 그룹과 같이 사업부별로 쪼개서 보기보다는 자회사들을 기준으로 나눠서 보도록 할 텐데요. 이번 valuation 계산식에 산입할 기업은 에코프로 비엠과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그리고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입니다. 자, 우선 에코프로 비엠은 메리츠 증권에서는 이렇게 capa 증설 전망을 우선적으로 보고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보수적인 산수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왜냐하면 박순혁 이사님께서는 리튬 쇼티지를 생각을 하고 양극재 톤당 단가를 이 칠천만 원으로 잡아서 백칠십칠만 원의 가이드라인을 산출을 했는데, 이러한 톤당 단가는 전혀 무리한 가정이 아닌 이유가 수산화 리튬 쇼티지가 발생할 경우에 톤당 삼만 달러가 아닌 팔만 달러를 상회할 가능성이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 쉽게 말해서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공장을 풀 가동 시에 에코프로비엠 예상 매출액은 삼십사 점 이조 원에 산출이 되고 이천이십칠 년 기준으로는 사십이 점 육조가 산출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밀려드는 북미 전기차 시장 수요를 봤을 때 거의 모든 공장이 돌아갈 것으로 세계 일 위 기업 에코프로비엠 양극재 수출 단가를 대단히 보수적으로 책정을 했기 때문에 무리한 가정은 아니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음으로 지지부진한 주가 대응 방안으로 다른 이차전지 기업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작년 주도주였던 에코프로비엠은 유명세를 타기도 했고 개미들의 본전 회수, 이 매물대를 뚫고 올라가기에 다른 종목들보다 조금 더 어렵기는 합니다. 아시겠지만 이러한 유명세를 탄 종목들은 잘 모르는 개인들이 많이 매수를 했고 심약한 개인들은 그간의 고통 때문에 본전만 온다라고 한다고 하면 허둥지둥 팔기 바쁠 텐데, 그러나 실적이 다시 회복이 되고 어느 날 갑자기 또 수급이 몰리면서 재차 박스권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분명한 것은요, 여러분들이 얼마에 잡고 있던 간에 이런 강하고 튼튼한 기업은 업계 실적에 turnaround의 힘이 오르기 시작하면 전고점 따위는 쉽게 돌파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현재는 부진한 실적이 나타나고 있고 언론사가 틈만 나면 까내리기에 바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에코프로 그룹은 뭐다? 이 대응 전략이 필요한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 대응 전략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시간 길어지면 여러분들 영상 또 끝까지 안 보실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대응 전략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개인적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대응은 매매 전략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매매 전략 없이 어떻게 대응을 할 거예요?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이거 무조건적으로 만들고 에코프로, 금양, 두산 에너빌리티 등등등 매수하기 전에 매매 전략 다 만들어 놓고 매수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에코프로 그룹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매매 전략, 대응 전략 무조건적으로 있어야 된다. 자, 제가 매매 전략을 어떤 식으로 만드냐면 주가가 상승이 나온 경우 하나와 이 하락이 나온 경우 이 두 가지를 만들어야 주가가 이렇게 상승이 나왔을 때는 우리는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고요. 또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또 빠졌을 때는 우리가 손실을 최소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해하셨죠? 자, 제가 에코프로 그룹 매매 전략 만들어 놓았고요. 매매 전략 자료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직접 만든 에코프로 그룹 매매 전략 신청 방법은요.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팔구일사 칠구일구 번으로 숫자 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제가 직접 만든 에코프로 그룹 매매 전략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강조를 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매일같이 제가 이 텔레그램방에서 무료 추천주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오늘도 이 디엑스브이엑스 그리고 엑스큐어 그리고 이 샤페론까지 공유드려서 여러분들에게 단 하루 만에 상한가 수익 실현 도움 드렸습니다. 괜찮죠? 자, 그래서 오늘 같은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이 단타로 대응하시는 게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매일같이 이렇게 무료 추천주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매수하시지 않더라도 한 번씩 꼭 한 번씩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위에 번호는 제 번호입니다. 제 개인 번호예요. 공일공 팔구일사 칠육일구 제 번호로 나도 추천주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받아봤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숫자 이라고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내일 아침부터 참고하실 수 있도록 내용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문자 또는 텔레그램이라고 이렇게 보내주고 계신데요. 그만큼 요즘 장이 좀 어렵다라는 이야기겠죠. 물론 주식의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만 제가 이렇게 목표가 손절가까지 같이 공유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수익 나실 수 있도록 제가 이런 재료가 있는 종목들 엄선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강조드리지만 일체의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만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